애플이 자율주행 전기차 애플카를 출시하기 위해 현대자동차와 협상 중이라는 내용이 보도되었습니다. 당시 주가도 엄청나게 폭등했었습니다. 관계자 일부는 논의 초기 단계이고 결정된 바가 없다며 이를 부인하지 않았기에 협력이 가시화될 것이라는 시장의 다양한 추측이 있었습니다. 이월 팔일에 현대차 그룹은 애플과 협의를 하지 않고 있다는 공식 입장을 발표하였습니다. 애플, 현대차 협력 뉴스가 나온 이후 시장에서는 애플카와 협력 가능성이 있는 기업으로 닛산, 비엠더블유, 폭스바겐, 지엠, 피에스에이 등 다양한 완성차사들이 거론되었습니다. 엘지전자, 마그나, 폭스콘 등 비완성차사를 포함하면 애플카 제조 파트너로 선정될 가능성이 있다고 거론된 기업만 십여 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애플은 오래전부터 전기차 사업 진출을 구상해왔으며 이천십사 년 프로젝트 타이탄으로 불리는 자율주행차 개발을 시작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십칠 년에는 미 캘리포니아 교통국으로부터 자율주행차 기술 테스트를 목적으로 도로주행 허가를 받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애플카 개발을 담당하는 부서로 알려진 에스피지, Special Project Group에서 전기차, 배터리 관련 엔지니어들을 대거 채용하였습니다. 애플이 자동차를 만들 것이라는 루머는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지속적으로 나왔지만 애플이 무엇을 만들려는지, 누구와 협력하려는지에 대한 공식 입장은 한 번도 밝힌 적이 없으며 애플카에 대한 시장 기대감만 높아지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닛산과의 협상 결렬도 조립만 해달라는 애플의 요구를 닛산이 거절했기 때문이며 애플은 애플카의 소프트웨어는 물론 하드웨어 통제권까지 애플이 갖겠다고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에서 브랜드 파워가 가장 높은 기업이기에 재무 상황도 최상이고 자율주행을 위한 소프트웨어 역량까지 갖춘 애플과 협력 시 마치 아이폰 조립사인 폭스콘과 같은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브랜드 가치가 핵심인 글로벌 완성차사들의 입장에서는 애플의 조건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글로벌 완성차사들이 제조협력 관계를 맺는 것에 부정적인 입장이라는 것을 확인한 사례들인 것 같습니다. 향후 협상에서도 애플에 그리 유리한 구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신생 전기차사와의 협력 가능성도 높아지지만 테슬라가 양산 과정에서 생산량 확대에 어려움을 겪었던 사례를 감안하면 양산 경험이 부족한 신생 전기차사들과의 협업은 부담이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로이터 통신의 보도처럼 애플이 이십사 년 자율주행 전기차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면 차량 개발과 양산에 약 오 년 이상 소요된다고 가정하면 애플에게는 시간이 부족한 상황이므로 파트너사 선정을 서둘러야 하는 상황입니다. 협력 파트너사로 선택하였음을 강조하며 협상 주도권을 가진 것으로 보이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완성차사들이 불리하지 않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폭스바겐 최고 경영자 허버트 씨는 자동차 산업은 한 번에 따라잡을 수 있는 기술 분야와는 다르다. 애플이 자동차 시장에 뛰어들어도 기존 완성차사들이 지닌 시장 지배력을 뺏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폭스바겐 파워데이 삼월 십오일을 통해 전기차의 핵심인 배터리 내재화 계획과 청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일각에서 애플의 이상적인 파트너로 전망되기도 했던 비엠더블유의 최고재무 니콜라스 피터 씨는 애플의 시장 진출의 위협을 느끼지 못하며 산업 내 치열해지는 경쟁을 이겨내고 선도적인 지위를 유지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모건 스탠리에서는 애플카는 일반 전기차가 아닌 완전 자율주행차가 될 것이며 시장에 나오는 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전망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경제 전문지 배런스에서는 자동차를 만드는 것은 스마트폰을 만드는 것과 매우 다르다는 것이며 애플도 이를 확인했을 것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테슬라의 시장 진입으로 큰 충격을 받은 완성차사의 입장에서는 애플, 구글과 같은 강력한 경쟁자가 자율주행차 시장에 진입해 양산에 이르기까지 아직은 시간적인 격차가 있다는 것을 확인한 것 같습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 확보, 배터리 내재화, 자율주행 등의 미래기술 확보에 더욱 역량을 집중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애플 자동차 프로젝트와 관련해 많은 의문이 있지만 애플의 브랜드 파워로 결국은 생산 파트너를 찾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폭스콘과 같은 양성 경험이 많은 비자동차 제조사 또는 티어 투 자동차사를 제조 파트너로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 상대적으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역량이 부족한 티어 원 완성차사와 협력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흥미진진합니다. 아마도 우리나라의 큰 배터리사, 완성차사의 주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